어, 일단 한번 강화 가야겠는데? 가가. 매사 파슬라 바로 못 가지 여기서. 아니 그, 그 스벤 티마스에서 너무 많이 써요. 예, 매사 파슬라. 아, 한 번만 더 믿어볼까? 그러니까 이게 왜 제가 이게 많이 필요했냐면은 그 각성제로 이거는 뭐 가죽 뽑으면 하면 되고, 이게 진짜 좀 고고 황모가 이게 많이 필요했던 게 제가 이거를 강화해야 돼갖고, 예. 여기다 올리고 어딨지? 트링킷. 이거 내가 오늘 십육 강 간다. 고고 황모지? 어, 깜짝이야. 오케이. 자, 이 혼란을 틈타서 저는 강화를 팔 강 십. 이번에는 황모 그 물량이 많으니까는 십삼까지 이렇게 멸망전 시도한 다음에 십삼에서 루비모로 이제 갖고 있는 거 몇 개로 좀 이제 좀 쇼부로 봐서 십육 강 띄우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십 강까지 왔고, 둘, 셋. 아, 아 이게 마의 그 그거라니까요, 진짜. 팔, 이날을 기다렸지. 제발 돌아와줘. 미안해. 한번 트리플레로. 아, 팔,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한 팔, 구까지는 괜찮은데 십이 너무, 어. 아, 이거 한번 없어지고 할까? 하나, 둘, 셋. 자, 다시 가자. 하나, 둘, 셋. 미쳤다. 속도 느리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바로, 바로. 아, 깝샤. 근데 십이까지는 황모로 가는 게 맞는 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십일에서 실패하면 어차피 십으로 내려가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십이에서 십삼 갈 때 실패하면 두 개가 내려간다는 거지. 이거는 할만하거든요. 여기까지 됐어. 십삼까지 가. 십삼까지 가야 돼. 이제 이, 여기 제, 제가 그게 있어요. 그 뭐지? 요번에 그 그거 한 거. 그, 아, 나 무슨 얘기야? 어, 나 레전더리 주얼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다 유니크였어? 아, 얘네가 있거든요. 어, 이거, 이거 좀 써야지. 예. 고. 어, 다시? 일단 좀 마저 써볼까?
오케이, 가자, 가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십사, 십오. 와! 와, 개 돌았다. 잠시, 잠시만요. 이거 저 나온 거 있거든요. 나온 거 어디 갔어? 여섯 개나 있다. 할만해, 할만해. 원, 투, 쓰리. 하, 이거 십육 강을 이렇게. 아, 이게 공이 그래도 좀 차이가 좀 나네요. 제가 육 강에 십 초 올릴 때는 한 천칠백이었거든요. 아, 근데 트링킷이 비율 자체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긴 한다. 예, 물공이. 아, 일단 은빛 모루로 하고. 아! 아, 이 기간제 황모 있었어? 아, 나 너, 아, 몰랐, 아, 몰랐어요. 아, 뭐야. 아니, 저걸 마저 썼어야지. 아, 아니, 좀 곤란한데, 이러면. 일단 봐볼까요? 어, 어디, 어딨지? 황모? 그냥 모루? 은빛 모루. 어, 일단 여기 좀 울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예. 그리고 꺼져있나, 스크롤? 오케이. 오늘 이 친구를 딱 한 십일 강만? 네. 아, 은빛 모루 약간 이게 왜 그런지 모르는데 은근히 왠지 좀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뭐 이렇게 말하기 무섭게 오 강 됐고요. 사, <laughs> 사 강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가겠지. 응, 응. 육. 오케이. 시작이에요, 이게. 오? 어? 설마 이거 내 황모로 쓰, <laughs> 황모로 쓰게 해주겠다고? 나를? 아니야, 나 저 황모 안 써도 돼요. 사실 그 안 쓴 게 더 좋아. 아, 육. 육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칠? 그치, 그치. 요, 여기서 한번 이거, 이거 좀 이제 리스트 좀 날려버리고 천천히 없어지면 팔. 아, 어? 칠. 아니, 소켓 뚫어놔서 망조죠. 어어어어? 어, 곤란한데? 아, 근데 황금 소켓 이벤트 있으니까는 그냥 안 뚫고 시작하는 게 나았으려나? 어차피 뚫을 건데. 어? 너 딱 기다려. 내가 황모로 간다. 어. 아하, 이렇게 나오시겠다. 좀 섭섭해. 예, 여기까지. 어, 아, 아. 아하. 와, 이거를 그냥 바로 쓰게 해주네요.
어? 어? 아, 이게 그, 그리고 그게 있거든요. 그날 합산 그 수치도, 그러니까 평균 회귀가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강화가, 예, 보셨죠? 아까 그 트링키 어쨌든 제가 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순탄하게 십육을 찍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평균 회귀라는 말이 있거든요. 예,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이 친구가 저를 많이 애를 먹게 하지 않을까. 지금 약간 그런 생각이 돼갖고, 이렇게 대상으로 금색이죠? 칠. 아, 그래도 십일 가야지. 예. 은빛모로 많이 먹었잖아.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둘, 셋. 하나, 둘. 아, 값이야. 그냥 굉장히 괜찮아. 근데 구까지 왔다는 거는 거의 뭐 한 칠 분 능선 넘었다. 다시 내려간다. 큰일 났다. 아, 이걸 또 사를 찍겠다고? 에이, no no. 오케이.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어어, 안 돼. 아. 맞아, 이거? 잠깐만, 어, 잠시만. 어. 아, 내가 살생을 원친 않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채널 좀 옮길게요. 예. 네, 강화라는 신성한 이제 제사가 있으니까 좀 참는다. 예. 원래 그냥 눈에 보이면 바로 끔살이었는데, 안 돼, 이거 상자 하나 더 까게 생겼네, 지금? 아, 근데 방어가 좀 안 되긴 한다. 아, 제발, 죄송해요. 여기서 이거 육에서 칠 되면 상자 까면 가능성 있어요. 아, 나 십일 보내줘, 진짜 이거. 어? 나 이거 강화할 실버가 딸리겠는데? 실패했어요. 아, 이게 또 방어구의 식은땀 흘려보긴 좀 오래간만이네. 아, 안 돼. 아. 자, 육. 하나, 둘, 셋. 오, 오, 오? 에헤이, 아니지, 아니지. 말도 안 돼. 아, 오케이. 다시 시작이에요. 저 진짜. 어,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지금 몇 번 핑퐁을 한 거지? 자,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게 둘, 셋. 오케이. 차분하게. 이거 왠지 스트레이트로 십일 각이다. 어. 고생 많이 시켰어, 너. 이거 안 하면 나 섭섭해, 진짜. 이거 안 붙으, 바로 안 붙으면 나 섭섭할 거예요. 그렇지. 오케이. 아, 일단 하나는 졸업. 음.